이선화, 예. 생명소통 이선화 초대전. 와, 예. 우리 이선화, 우리 화가님. 우와, 작품에 힘이 있네요. 네네. 와, 와, 멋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여성분 같은데 이렇게 작품에 이렇게 힘이 있네요. 우와, 파란색. 오, 이 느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대박, 대박. 어쩜 이렇게 멋있어. 이야. 오, 그림을요, 그림을.
친구가 좋아하니까 좋으네.
오, 작품을 이렇게 만들었네요. 옷, 의상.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가운 분들이 다 계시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네네.
안녕.
이야, 우리, 어이, 그러니까 나랑 갑장 같은 양띠네요, 양띠.
반가워, 친구.
친구 하기로 했어요, 우리. 지금 입고 있는 이 의상이 작품이잖아, 그쵸?
반가워요.
어디 있어요?
어, 네.
이 작품이 어디 있나요?
이거?
저건가요? 저런 작품?
이거 화실에 있어. 50호 작품인데.
아, 이야. 작품을 그냥 움직이는 갤러리로 그냥 사람 몸에다 입혔네요. 이야, 저한테도 맞는 옷을 이렇게 제가 움직이는 갤러리.
우리 친구는 인터뷰도 잘해.
아유.
아, 진짜 잘해.
<laughs> 어머, 넥타이도 있어. 우와, 멋있다. 야, 작품에 이렇게 넥타이를 만들었구나.
이것도 안
이야, 여기는 와, 너무 좋네요. 자, 우리 빨리 롯데, 예, 22층, 호텔 22층으로 빨리 오셔서 이 멋진 작품들을 빨리 감상하시고, 네, 그리고 좋은 작품들을, 네, 많이 많이, 예, 예, 사주시기 바랍니다. 네, 빨리 오세요. 예, 감사합니다.